자, 역시 똑같이 칠십일 점 오 킬로그램 아마추어 부문이고요.
네. 네.
임채민 대 자, 김성재.
네.
김성재 선수가 먼저 들어왔고요.
네.
네.
임채민 선수 들어왔습니다.
네.
자, 임채민 선수 쪽이 좀 더 신장 크네요.
음. 자, 김성재 선수는 킥복싱 경력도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타격한 것 같아요.
오,
오우.
어우, 자, 한번 크게 치고
오,
연타.
들어갔던, 네, 김성재.
파워가 좋은 타입인가요?
그러니까요.
어, 약간 좀 왕호의 엠엠에이 스타일이 있어요.
네.
음.
네.
어, 하지만 봤습니다.
아, 네.
네.
이야. 니킥.
오, 바디. 어우, 자. 임채민은 좀 거리 잡고 싸우고 싶은데,
네.
음, 오, 왼손.
네. 김성재가, 네, 거리 안 주고 그냥
에, 휘몰아치고
네.
달려듭니다.
있어요.
네. 아, 김성재는 굉장히 터프하네요.
와, 밀어붙이고 takedown 싱글.
오, takedown.
다리 잡고 넘깁니다.
와. 자, 하지만 임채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오. 네. 네.
힙을, 아, 힙을 잠궈버렸고요.
아.
에.
네.
그렇죠. 끌어내립니다.
네. 어우, 저 김성재.
자, 임채민은 저 다리를, 아, 다리가 끼었습니다. 그렇죠.
어우, 자, pounding 이어지고 있고요.
오우.
오, 후두부 조심해야죠.
오.
그쵸?
네. 오, pounding 많이 맞는데요. 자, 임채민 일어났습니다.
자, 목 잡고 니킥.
네. 오.
또 다시.
자, 갑니다.
어, 되게 공격적이네요, 스타일이.
네.
그렇습니다.
어우.
자, 임채민이 좀 침착하게 이제 저 세팅을 좀 하려고 하고요.
네.
어, 잽.
네.
하지만 김성재 아주 저돌적입니다.
네.
어우, 바디킥.
오. 네.
와, 근데 얼굴,
헤드킥! 하지만 잡고.
오.
얼굴 때우고 들어가 잡았어요.
네.
예.
와, 힘캐네요.
오. 네. 자, 지금 일단은 백 포지션으로 갈 수
그렇죠.
자, 안에
있을지.
아,
불안불안해요, 자세.
네. 자, 뭔가 이, 네.
자, 다리훅은 못 감게 방어해줬는데, 자, 어, 임채민 롤링하는데, 어, 저 어떻게 될까?
자, 왼쪽은 들어왔어요, 그래도.
올라갑니다.
네. 자, 김정재, 김성재 선수.
네.
백을 잡긴 했는데 약간 불안합니다.
네.
네.
자, 일단 다리훅 하나 감아놓고 압박합니다.
음.
네, pounding. 어, 자, 일어났습니다. 임채민 선수.
자, 하지만 김성재가 위쪽을 잡아주면서 못 털어내기에 최대한 노력하는데요.
네. 네. 네, 임채민 선수 계속 털어내고는 있으나, 네.
에, 좀 높긴 하거든요.
자, 지금 좀 애매한 상황인데, 네.
임채민이 지금 많이 털었거든요.
네.
네.
하지만 김성재도 좀 불안불안하거든요, 지금.
아, 지금 거의 왼쪽 어깨 집어넣으면 끝입니다.
네. 아, 네.
네.
결국은 빠져나오는,
발목 잡고.
임채민이 위로 갑니다.
네.
네.
자, 다시 스탠딩 타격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
어우.
자, 아, 다시 이번엔 김성재의 takedown 시도.
네.
어, 저,
자, 일단 한 손 잡고 버티고 있는 임채민 선수인데요.
어, 이 김성재는 거의 케인 벨라스케즈처럼
네.
어.
타격 레슬링, 타격 레슬링, Knee kick.
계속 섞어주겠습니다.
힘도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때려주고, 와, 또 앞으로, 오!
어어어, 걸렸어요.
오!
오, 세게
오,
야, 그러니까요.
들어왔습니다, 마지막에.
네.
끝나기 바로 직전에.
네.
턱에 제대로 한 대가 꽂혔습니다. 네. 아.
자, 그래도 뭐 임채민 선수가 상당히 강인한
네.
음.
맷집도 또 보여줬고.
그쵸.
네.
자,
아니, 김대한 해설위원께서 이 케인 벨라스케즈 얘기가 나와서 얼마 전에 그 재판 결과 나왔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징역을.
징역 오 년을 네.
음, 근데 그게 뭐 기존에 좀 이렇게 그 생활을 안에서 생활했던 부분을 이제 제해줘서 뭐 실제 수감 기간은 그렇게 길진 않을 것이다라고 또 케인 측의 변호사가 얘기하는 거를 들었었고요.
음. 음, 음.
그 판사도 최대한 최대한 이제 상황을 이해해서, 예, 그러니까 법이
아,
네.
허용하는 최대한 가볍게 이제 처벌을 내리려고 한 건데 이제 그래도 좀 어, 총기도 이제 들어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예.
그렇군요. 아, 그렇죠. 총회. 네.
그럼 저희 케이엠엠에이에서 좀 사식 좀 넣어주죠. 네, 돈도 좀 붙여주고.
<laughs> 이거
아, 갔다 오시는 겁니까?
아, 예,
어,
아, 면회.
예. 형이 갔다 올게.
예.
예.
어, 멋있다.
자,
자, 오, 자,
오,
오!
김성재 takedown 성공.
또 하네요. 와. 이 압박이 이 라운드가 돼도 지금 수그러들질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어, 지금 뭔가 김성재 선수는 몸도 그렇고 이
네.
오.
움직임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어요, 지금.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근육도 화가 난 듯한 느낌의 근육이죠.
네.
그러니까요.
어, 지금도 안 통합니다.
오. 자,
백으로, 백으로.
도나요?
백으로, 오,
빨라요.
어, 좋습니다.
백. 어, 김성재 선수는 조금 더 그라운드를 조금 더 세련되게 조금만 더 구사할 수 있으면
음.
음.
더 굉장히 힘든 강한 성, 성, 선수가 될 것 같아요. 네.
자, 지금도 백 잡고.
네. 근데 조금 백이 불안하거든요, 좀.
네.
네. 불안합니다.
약간 그 파워로 때우는 스타일이죠.
네.
음.
자, 근데도 이제 보는 맛은 자, 확실히 있는 선수인데, 아,
오, 네. 자. 네, 임채민 선수 계속해서 목 방어 잘 해주고 있고요.
네.
네.
야, 그리고 또 펜스가 등에 닿고 있어가지고 예, 공간도 제한적이긴 해요.
네. 자, 계속해서 백에서 백 컨트롤 해주고 pounding 쳐주고 있는 김성재 선수.
자, 부지런히 임채민이 움직입니다만 김성재가 잘 컨트롤.
네. 네.
오!
오오오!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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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자!
어, 앵클 락이죠?
목, 어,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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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어, 아니요, 목이네요.
네.
네.
자,
오!
자, 목
고통스러워 보입니다.
지금 턱을 그냥 조르고 있어요.
깊게.
턱.
아우, 저 엄청 아프거든요.
턱 쪽, 와, 힘캐, 힘캐네요.
네.
아, 버텼습니다.
네. 아, 결국은 버텨냈어요.
얼굴이 좀 일그러졌어요.
네.
어, 그러니까요.
치마에프가 순간 떠올랐어요.
네.
와, 미끄러집니다.
오.
저런 거지. 이제 주짓수가 저런데 약간씩 빈틈이 있긴
음.
네.
한데 파워가 좋으니까.
네, 네.
<laughs> 자, 네.
자, 임채민 선수 일어났습니다. 오, 자, 다시 근데 거리를 조금도 주지 않는 김성재 선수고요.
오우!
오, 자, 임채민의 헤드 킥. 어, 다시 타격 템포를 올리기 시작한 임채민 선수인데요. 자, takedown 시도하는 김성재.
자, 좋습니다.
와, 김성재 takedown 성공.
싱글 레그 끌어서 넘기는 거 좋았습니다.
네.
네.
자, 다시 오.
어, 자, 임채민이 일어나는 거를 또 안목으로 잡아서 백으로, 백으로, 백으로.
네. 자,
아까랑 같은
또,
백으로.
패턴이에요.
네.
야, 그렇죠. 백 다시 거의 왔습니다.
네.
자, 롤링 실패.
자, 오.
아.
다시 turtle로.
어, 뒤에서 계속해서 pounding 쳐주고 있는 이 백 컨트롤
네.
자, 김성재.
김성재 선수.
자, 안목으로.
네.
자, 김성재 좋습니다.
네. 어, 자, 임채민 선수 일어났는데요.
네.
자, 아, 목이 굉장히 깊게 잡혔는데요.
오!
자, guillotine choke 시도하는 김성재.
경기 끝납니다.
네.
자, 이두리 해설위원께서 괴력몬 덜덜 어, 또 카톡을 보내주셨어요.
어. 네.
어, 그러네요. 진짜 괴력입니다.
어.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준
음.
네.
자, 김성재 선수. 자, 임채민 선수도 굉장히 자기 스타일대로 잘 게임을 풀어 나갔는데,
네.
그쵸.
네. 오히려 저는 한 라운드가 더 있었다면, 네, 임채민 선수에게 더 좋은 기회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 음.
자, 공식 판정 결과 저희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판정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전원일치 블루코너 김성재 선수의 승리.
네.
네.
네, 왕호 엠엠에이 김성재 선수의 판정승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자, 힘의 승리. <laughs> 자,
네.
몸이
아,
힘있게.
이뻐요.
그러니까요.
네네.
아, 부럽다.
와.
굉장한 어떤 훈련량이 느껴지는, 네,
어, 잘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 굉장히 체력 그리고 힘을 보여준 김성재 선수였습니다.
음.
네.
보면은 이 grappler들도 스타일이 다 다른 게
네. 네.
음.
뭐 하빕 누르마고메도프 같은 경우는 컨트롤이 거의 완벽에 가까웠는데
그쵸.
네.
요즘에 챔피언인 메랍 같은 경우를 보면 그라운드에서 좀 놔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자기가 다시 넘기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음.
예전에 보면 또 케인 벨라스케즈는 때리는데 주력하다 보니까 포지셔닝에서는 조금 어, 빈틈이 있어 보이는데 더 많이 데미지 주면서 그라운드로 또 끌고 가는 후속 레슬링이 있고 다 다르거든요.
음. 네. 네.
이 김성재 선수도.
네.